자, 그럼 부정문 만들기 코칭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우리가 그동안 배운 문장들을 이렇게 좀 뽑아봤거든. 자, 한번 읽어볼까? I want money, we eat lunch, you go to school, they dance well, he wants money, she eats lunch. 자, 뜻이 뭐야? 나는 원해. 우리는 먹어. 너는 간다. 그들은 춤춰. 그는 원해. 그녀는 먹어. 자, 이런 뜻이지? 자, 그럼 뭐야? 이런 문장들이? 나는 원해. 오, 그렇구나. 우리는 먹어. 오, 그렇구나. 너는 가. 오, 그렇구나. 그들이 춤춰. 어, 그렇구나. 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그래. 그래, 그렇잖아. 어. 그렇다고 긍정해줘야지. 그렇구나. 이런 문장들을 뭐라고 그래? 긍정문이라고 해. 긍정문. 그렇다는 거야. 어. 그럼 이 긍정의 반대가 뭐겠어? 긍정의 반대가 뭐야? 부정이야. 부정, 부정. 부정하는 거야. 부정 아니라고 부정하는 거야. 자, 그럼 부정하는 게 뭐야? 나는 원하지 않아. 우리는 먹지 않아. 너는 가지 않아. 그들은 춤추지 않아. 그는 원하지 않아. 그녀는 먹지 않아. 이런 게 바로 부정이잖아. 그럼 우리가 이제 오늘 뭘 할 거냐? 부정문 만드는 것을 배워본다는 거야. 자, 부정문 만드는 거 너무 쉬워. 왜냐면은 부정이 뭐야? 아니라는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Not이야, not. Not을 가지고 그냥 부정문을 만드는 거야. 너무너무 어렵지 않으니까 잘 들어보자. 자, not을 가지고 부정문을 만든다고 그랬지? 그러니까 not만 써주면 돼. 어디다가? 동사 앞에다가 not만 써주면 돼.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not만 써주면 된다고. 자, 근데 not만 써주면 너무 쉬울 거 아니야. 영어에 대한 예의가 아니지. 그렇게 쉬우면은 좀 어, 영어가 기분 나쁘잖아. 그지? 자, 그래서 자, 이 not에다가 앞에 do라는 애가 딱 붙어. 자, do가 딱 붙어가지고 야, 너 혼자만 부정문 못 만들어. 나랑 같이 붙었을 때만 너는 부정문을 완성시킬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는 거야. 그래서 봐봐. Do not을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동사 앞에다가 do not만 붙이면 돼. 자, 그러면은 I do not want, we do not eat, you do not go, they do not dance. 자, 이렇게 말하려면 좀 힘들잖아. 그래갖고 do not, do not 좀 이상하지 않니? 그래서 이거를 줄여가지고 don't 이라고 만들어서 여기 동사 앞에다 써주면 되는 거야. 자, I don't 얼마나 쉬워. Do not이 don't이 됐어. We don't, you don't, They don't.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야. 이렇게 하면 부정문 완성이야. 봐봐. 나는 원하지 않아 돈을. 그럼 뭐야? I don't want money. I don't want money. I don't want money. 우리는 먹지 않아 점심을. We don't eat lunch. We don't eat lunch. We don't eat lunch. 너는 학교에 가지 않아. You don't go to school. You don't go to school. 그들은 춤 잘 추지 않아. They don't dance well. 이렇게 하면 부정문 끝이라는 거야. 동사 앞, 동사 앞, 동사 앞, 동사 앞에다가 뭐만 붙여? Don't, don't, don't 이렇게 붙이면 되는 거야. 자, 항상 이 he와 she가 문제지. He와 she는 좀 문제가 많아. 근데 얘네들은 특별 대접을 해줘야 돼. 어, 그가 원해. He wants. 그녀가 마셔. She drinks. 그가 춤춰. He dances. 그가, 그녀가 먹어. She eats잖아. 얘네는 부정문 만들 때도 조금 까다로워. 자, 부정문을 어떻게 만든다고 그랬어? Not을 쓴다고 그랬지? Not. Not을 어디다 동사 앞에다가 쓴다고 그랬지? 근데 얘네는 do를 안 붙이고, 봐봐. Does라는 애를 붙여줘야 돼. Not 앞에다가 does만 붙여주면 돼. Does not, does not, does not. 좀 어렵잖아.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줄여서 많이 쓰지. 자, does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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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 not을 줄여서 doesn't. 자, 동사 앞에다가 doesn't. 동사 앞에다가 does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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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n't. 자, 이런 식으로 동사 앞에다 붙여주면 돼. 그러니까 이 does는 주어가 he나 she라는 표시야. 우린 좀 특별하게 해줘. 우린 do 싫어. 이거야. 그러니까 doesn't으로 하는데 여기서 문제가 하나 더 있어. 봐봐. 자, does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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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esn't을 썼는데 doesn't이 오면은 야, 내가 he랑 she인 거 나타냈으니까 너는 좀 사라져 줄래? 너는 좀 사라져 줄래? 너는 좀 사라져 줄래? 자, 이런 식으로 바뀐다는 거야. 자, 이제 끝이야. 이제 진짜 더 없어. 자, 그러면은 그녀, 그가 원하지 않아. 그럼 뭐야? He doesn't want. She doesn't drink. He doesn't dance. She doesn't eat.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는 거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does not, 즉 doesn't을 동사 앞에다가 쓰고 이 동사는 원래 생김새대로 돌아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 왜냐? Does가 이미 특별하다는 표시를 했잖아. 그러니까 너까지 설치지 말라 이거야. 자, 별로 어렵지 않아. 어, 그냥 문장 많이 말해보면 돼. He doesn't want, he doesn't want money, he doesn't want money, she doesn't drink milk, she doesn't drink milk, he doesn't dance well, she doesn't eat lunch. 자, 이런 식으로 doesn't 동사, doesn't 동사, doesn't 동사, doesn't 동사. 자, 이런 식으로 역시나 많이 말해보면은 나중에 아무것도 아니게 돼. 한 달만 있어도 아무것도 아니게 돼. 알았지? 무조건 많이 말하는 걸로.
자, 이제 부정문 말하기 연습을 좀 해볼게요. 자, 하루에 한 세 번 정도 같이 좀 이렇게 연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나는 우유를 마시지 않아. 우리는 돈을 원하지 않아. 그들은 영어를 공부하지 않아. 우리는 공원에 가지 않아. 그는 점심을 먹지 않아. 그녀는 돈을 가지지 않았어. 그는 영어를 공부하지 않아. 그녀는 학교에 가지 않아. 자, 한국말로 이런 뜻이고, 자, 이거를 영어로 읽어볼게요. I don't drink milk. You don't want money. They don't study English. We don't go to the park. He doesn't eat lunch. She doesn't have money. He doesn't study English. She doesn't go to school. I don't drink milk. You don't want money. They don't study English. We don't go to the park. He doesn't eat lunch. She doesn't have money. He doesn't study English. She doesn't go to school. 자, 이런 식으로 I don't, you don't, they don't, we don't, he doesn't, she doesn't, he doesn't, she doesn't 이게 입에 엄청 붙어야 되거든요. 어, 그러니까 이 앞쪽만 좀 반복해서 해줘도 돼요. I don't, you don't, they don't, we don't, he doesn't, she doesn't, he doesn't, she doesn't 이런 식으로 많이 입에 붙어가지고 입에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해주시고 이제 연결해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어, 말씀드린 것처럼 궁금, 궁금하신 것은 어떤 것이라도 좋으니 댓글로 물어봐 주세요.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